이번 정류소는 은평 뉴타운 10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구파발역 입구입니다.
This stop is Eunpyeong Newtown Complex 10.
이번 정류소는 구파발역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박석고개 신도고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Gupabal Subway Station.
승객 여러분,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석은 교통약자 배려석입니다. 차내 좌측 교통약자석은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양보하시고 노약자는 천천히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박석고개 신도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세명 컴퓨터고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Baksokgogae Shindo High School.
시내버스 부정승차 적발 시에는 운임의 30배가 부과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세명 컴퓨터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연신내역 로데오 거리입니다.
This stop is Semyeong Computer High School.
이번 정류소는 연신내역 로데오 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은평 연세병원입니다.
This stop is Yeonsinnae Station, 로데오 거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승차 직후 하차 단말기 접촉은 부정승차에 해당하오니 승객 여러분께서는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은평 연세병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구산역 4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Eunpyeong Yonsei Hospital.
이번 정류소는 구산역 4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구산역 3번 출구 예일여고입니다.
This stop is Busan Station, Exit 4.
이번 정류소는 구산역 3번 출구 예일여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역말 사거리입니다.
This stop is Busan Station, Exit 3, Yale Girls High School.
이번 정류소는 역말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역촌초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역말 사거리.
이번 정류소는 역촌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응암역 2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Yeokchon Elementary School.
승객 여러분, 버스가 정차한 후 천천히 내리세요. 우리 버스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응암역 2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응암역 신사오거리입니다.
This stop is Eungam Station, Exit 2.
이번 정류소는 응암역 신사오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흥시장입니다.
This stop is Eungam Station, Shinsa Ogori.
안녕하세요. 서울시 명예시장 응급의학과 전문의 남궁인입니다. 지금 역대급 유행 중인 호흡기 질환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도록 독감의 기세가 꺾일 때까지 마스크 착용을 꼭 부탁드립니다.
이번 정류소는 신흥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응암오거리입니다.
This stop is Sinheung Market.
이번 정류소는 응암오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은평문화예술정보학교입니다.
This stop is Eungam Ogori.
지금 가장 핫한 갤럭시 P3와 손목닥터 9988이 만났다. 신규 가입 시 할인 15만 포인트는 덤. 19세 이상 서울시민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서울시 손목닥터 9988.
이번 정류소는 은평문화예술정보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응암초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Eunpyeong School of Cultural Art and Information.
이번 정류소는 응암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명지전문대 충암중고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Eungam Elementary School.
이번 정류소는 명지전문대 충암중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명지중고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Myeongji College, Chungam Middle School and High School.
이번 정류소는 명지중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명지대 삼거리입니다.
This stop is Myeongji Middle and High School.
이번 정류소는 명지대 삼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명지대입니다.
This stop is Myeongji University 삼거리.
이번 정류소는 명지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DMC 센트럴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Myeongji University.
이번 정류소는 DMC 센트럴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DMC 에코자이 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DMC Central iPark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DMC 에코자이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래미안 루센티아 DMC 쌍용입니다.
This stop is
DMC Echo Zai Apartments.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항상 손잡이를 꽉 잡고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후 하차하시기 바라며 특히 버스에서 내리실 때 우측 이륜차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래미안 루센티아 DMC 쌍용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DMC 파크뷰 자이입니다.
This stop is
Remian Lucentia Apartments, DMC Ssangyong.
승객 여러분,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석은 교통약자 배려석입니다. 차내 좌측 교통약자석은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양보하시고 노약자는 천천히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DMC 파크뷰 자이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모래내 삼거리입니다.
This stop is DMC Parkview Jai.
시내버스 부정승차 적발 시에는 운임의 30배가 부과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모래내 삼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모래내 시장 가좌역입니다.
This stop is 모래내 삼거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승차 직후 하차 단말기 접촉은 부정승차에 해당하오니 승객 여러분께서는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모래내 시장 가좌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사천교입니다.
This stop is 모래내 Market, Gajwa Station.
국비 지원으로 요양보호사 자격증 취득하는 데 없을까? 아, 지금 내리시면 하늘 요양보호사 교육원이 있습니다. 상담 6080-2622. 이번 정류소는 사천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연희 백사고지 앞 구성산회관입니다.
This stop is 사천교.
이번 정류소는 연희 백사고지 앞 구성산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연남동입니다.
This stop is 연희 104고지, former location of 성산 Hall.
시내버스 음성 광고, 상업 광고 및 협찬 광고는 양진텔레콤에 문의하세요. 버스 음성 광고는 412-4130. 이번 정류소는 연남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동교동 삼거리입니다.
This stop is 연남동.
이번 정류소는 동교동 삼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촌 오거리 현대백화점입니다.
This stop is 동교동 삼거리.
이번 정류소는 신촌 오거리 현대백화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촌 오거리 2호선 신촌역입니다.
This stop is 신촌 오거리 현대 Department Store.
이번 정류소는 신촌 오거리 2호선 신촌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이대역 지하철 2호선입니다.
This stop is 신촌 오거리 Line 2 신촌 Station.
승객 여러분, 버스가 정차한 후 천천히 내리세요. 우리 버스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이대역 지하철 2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웨딩타운입니다.
This stop is Ewha Women's University, Subway Line 2.
이번 정류소는 웨딩타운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아현역 지하철 2호선입니다.
This stop is Weddingtown.
안녕하세요. 서울시 명예시장 응급의학과 전문의 남궁인입니다. 지금 역대급 유행 중인 호흡기 질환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도록 독감의 기세가 꺾일 때까지 마스크 착용을 꼭 부탁드립니다.
이번 정류소는 아현역 지하철 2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충정로역 지하철 5호선입니다.
This stop is Ahyeon Station, Subway Line 2.
이번 정류소는 충정로역 지하철 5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대문역 사거리입니다.
This stop is Chungjeongno Station.
지금 가장 핫한 갤럭시 P3와 손목닥터 9988이 만났다. 신규 가입 시 할인 15만 포인트는 덤. 19세 이상 서울시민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서울시 손목닥터 9988.
이번 정류소는 서대문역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울 역사박물관 경희궁 앞입니다.
This stop is Seodaemun Station 사거리.
이번 정류소는 서울 역사박물관 경희궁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광화문역 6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Seoul Museum of History, Gyeonghuigung.
이번 정류소는 광화문역 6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시청 앞 덕수궁입니다.
This stop is Gwanghwamun Station, Exit 6.
이번 정류소는 시청 앞 덕수궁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삼성 본관 앞입니다.
This stop is City Hall, Deoksugung.
친절에 승차합니다. 편안히 이동합니다. 안전하게 하차합니다. 서울 시내버스. 이번 정류소는 삼성 본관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숭례문입니다.
This stop is Samsung Main Building.
이번 정류소는 숭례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울역 버스 환승센터입니다.
This stop is Sungnyemun.
이번 정류소는 서울역 버스 환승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가롤동입니다.
This stop is Seoul Station Bus Transfer Center.
이번 정류소는 가롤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숙대 입구 지하철 4호선입니다.
This stop is Garwoldong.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항상 손잡이를 꽉 잡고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후 하차하시기 바라며 특히 버스에서 내리실 때 우측 이륜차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숙대 입구 지하철 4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전쟁기념관입니다.
This stop is Sookmyung Women's University Station.
이번 정류소는 전쟁기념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녹사평역입니다.
This stop is War Memorial of Korea.
시내버스 부정승차 적발 시에는 운임의 30배가 부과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녹사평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용산구청입니다.
This stop is Noksapyeong Station, Line 6.
승객 여러분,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석은 교통약자 배려석입니다. 차내 좌측 교통약자석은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양보하시고 노약자는 천천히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용산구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한강중학교입니다.
This stop is Yongsan-gu Office.
알려드리겠습니다. 승차 직후 하차 단말기 접촉은 부정승차에 해당하오니 승객 여러분께서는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한강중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반포대교 남단 한강시민공원 입구입니다.
This stop is Hangang Middle School.
이번 정류소는 반포대교 남단 한강시민공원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고속터미널입니다.
This stop is South end of Banpo-daegyo, entrance of Hangang Park.
이번 정류소는 고속터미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반포역입니다.
This stop is Express Bus Terminal.
Arrêt Express Bus Terminal.
이번 정류소는 반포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논현역 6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Banpo Station, Line 7.
이번 정류소는 논현역 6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논현역입니다.
This stop is Nonhyeon Station, Exit 6.
이번 정류소는 논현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지하철 2호선 강남역입니다.
This stop is Nonhyeon Station.
승객 여러분, 버스가 정차한 후 천천히 내리세요. 우리 버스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지하철 2호선 강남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강남역, 강남역 사거리입니다.
This stop is Line 2, Gangnam Station.
이번 정류소는 강남역, 강남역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초동 진흥아파트 앞입니다.
This stop is Gangnam Station, Gangnam Station 사거리.
안녕하세요. 서울시 명예시장 응급의학과 전문의 남궁인입니다. 지금 역대급 유행 중인 호흡기 질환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도록 독감의 기세가 꺾일 때까지 마스크 착용을 꼭 부탁드립니다.
이번 정류소는 서초동 진흥아파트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초동 유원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서초동 진흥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서초동 유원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지하철 2호선 교대역 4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서초동 U1 Apartments.
지금 가장 핫한 갤럭시 P3와 손목닥터 9988이 만났다. 신규 가입 시 할인 15만 포인트는 덤. 19세 이상 서울시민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서울시 손목닥터 9988.
이번 정류소는 지하철 2호선 교대역 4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교대역 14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Line 2, Seoul National University of Education Station, Exit 4.
이번 정류소는 교대역 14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울교대 사거리입니다.
This stop is Seoul National University of Education Station, Exit 14.
이번 정류소는 서울교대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남부터미널 한일시멘트입니다.
This stop is Seoul National University of Education, 사거리.
이번 정류소는 남부터미널 한일시멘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초중학교입니다.
This stop is
Nambu Bus Terminal, Hanil Cement.
이번 정류소는 서초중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울고등학교 앞입니다.
This stop is Seocho Middle School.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항상 손잡이를 꽉 잡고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후 하차하시기 바라며 특히 버스에서 내리실 때 우측 이륜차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서울고등학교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방배동 신동아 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Seoul High School.
이번 정류소는 방배동 신동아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현대 멤피스 2차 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방배동 신동아 Apartments.
시내버스 부정승차 적발 시에는 운임의 30배가 부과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현대 멤피스 2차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방배 그랑자이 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Hyundai Memphis 2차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방배 그랑자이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성뒤마을 교육연수원입니다.
This stop is Bangbae Grand Zai Apartments.
알려드리겠습니다. 승차 직후 하차 단말기 접촉은 부정승차에 해당하오니 승객 여러분께서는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성뒤마을 교육연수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방배 래미안 타워 동덕여중고입니다.
This stop is 성뒤마을 Seoul Education Training Institute.
승객 여러분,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석은 교통약자 배려석입니다. 차내 좌측 교통약자석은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양보하시고 노약자는 천천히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방배 래미안 타워 동덕여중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대항병원입니다.
This stop is Bangbae Raemian Tower, Dongduk Girls Middle and High School.
이번 정류소는 대항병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사당 1동 상점가입니다.
This stop is Daehang Hospital.
이번 정류소는 사당 1동 상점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엔지니어링 회관입니다.
This stop is Sadang 1dong Shopping Street.
이번 정류소는 엔지니어링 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울미술고 인헌중고 앞입니다.
This stop is Engineering Hall.
이번 정류소는 서울미술고 인헌중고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낙성대 입구입니다.
This stop is Seoul Arts High School, Inhun Middle and High School.
이번 정류소는 낙성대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행운동 주민센터입니다.
This stop is Nakseongdae.
이번 정류소는 행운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울대 입구역 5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Haengundong Community Service Center.
이번 정류소는 서울대 입구역 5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KT 관악지점입니다.
This stop is Seoul National University Station, Exit 5.
이번 정류소는 KT 관악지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봉천역 관악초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KT Gwanak Branch.
이번 정류소는 봉천역 관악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KTNG 관악지점입니다.
This stop is Bongcheon Station, Gwanak Elementary School.
이번 정류소는 KTNG 관악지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관악우체국 H+ 양지병원입니다.
This stop is KT&G Gwanak Branch.
이번 정류소는 관악우체국 H+ 양지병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림 사거리입니다.
This stop is
Gwanak Post Office, H Plus Yangji Hospital.
이번 정류소는 신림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원역입니다.
This stop is Sillim Sagori.
이번 정류소는 서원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림동 주민센터 신화단지입니다.
This stop is Seowon Station.
이번 정류소는 서림동 주민센터 신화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울대 벤처타운역 삼성동 시장입니다.
This stop is Seorimdong Community Service Center, Shinhwa Complex.
안녕하세요. 서울시 명예시장 응급의학과 전문의 남궁인입니다. 지금 역대급 유행 중인 호흡기 질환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도록 독감의 기세가 꺾일 때까지 마스크 착용을 꼭 부탁드립니다.
이번 정류소는 서울대 벤처타운역 삼성동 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한남운수 신림이동 차고지입니다.
This stop is Seoul National University Venturetown Station, Samsungdong Market.
이번 정류소는 한남운수 신림이동 차고지입니다.
This stop is Hannam Transportation Company, Sillim Idong Garage.
이번 정류소는 2차의 종점입니다. 잊으신 물건 없이 안녕히 가십시오.